개충격.
돼요?
네.
여행 가세요? 네. 제가 필름 카메라 드릴 테니까. 아, 근데 죄송한데 릴스는 못 만들어 드려요.
아니, 왜요?
그건 어려워.
그, 그게 한, 한 세트 아니에요?
아니, 아니, 아니요. 그건 좀 힘들어. 전 전문가가 아니어가지고.
아, 아무튼 저 주시는 거죠? 네. 아, 찍어서 돌려드리면 <laughs> 그것까진 아니에요?
아니요, 같이 찍을 거예요. 아, 같이 찍을 거예요. 죄송한데, 죄송한데, 네, 찍어주시는 건 아니에요.
와, 감사합니다. 나도, 나도 드디어.
더워서 감당 못하나 봐.
해내야지.
음.
그러다가.
천구백육십일 번 버스.
근데 그것도 좀 의문이잖아.
광고마, 너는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하는지 아니?
망고미 출연.
광고마, 너는 왜 우리 팀이 못하는 줄 아니? 왜냐면 우리 팀은 어디가 아파서 그래.
라고 두산 실험핑이 말했다. 망고미 진짜 귀엽다.
두산 티원, 두산 티원, 실업핑.
날씨가 너무 좋아요.
그냥 쭉 가면 되는 게 맞지?
맞아, 맞아.
여긴 거야?
어, 그거는 모르겠는데 이 집 아닌가?
아닌데?
이 집인 것 같은데?
여기?
응, 응, 응.
라고?
연어 초밥.
연어 초밥? 까보도록 할게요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
너무 맛있네. 와, 개쩐다.
그만 올리라 그래. 얘들이 그만 올리면 되잖아.
와, 맛있다. 진짜. 와, 이거 엄청 땡그래, 그치? 응. 안녕하세요. 음, 연어는 이거 진짜 잘 잘린다.
짱 커.
음! 오.
이걸 어떻게 뜯? 어, 이렇게.
응.
어, 내장같이. 음. 너무 크게. 여기서 욕심내는 것보다 간 게 아니고 택시가 이 방향으로 온다.
그치?
우리 이십만 원. 재밌다는 걸 본 적 있어.
여기?
어. 근데 말 안.
음,
아,
准备好了。
This is my entrance.
处理中，请稍后。
여기서 나와? 옆에 오겠구나. <laughs> 지루루루룽.
저도 한 개 주세요.
그냥 찍는 거야, 동그란 거.
와우.
오.
그럼 이건 어떻게 되나요?
여 저기 insert token 있어, 나갈 때.
아. 어허.
한국 비육거.
저쪽에서 저쪽에 저쪽에 문에서 찍어야 되는데. 열렸습니다.
열렸대요. 페퍼민트 티 같다.
왜 주스 안 먹고? 아, 그치.
커피 또?
아니야, 여기가 안 나오는 거야.
약간 맛있는지 맛없는지 모르겠는 맛이. 잘하시는 거 아닐까. 여기도 지방철이라서 해야 돼.
인가 보다.
그러게.
아우.
올라오길 되게 잘했다, 야.
어, 반 내려왔다. 어렵다.
이 줄 뭐예요?
이거 줄이요? 제 휴대폰만의 개성이랄까?
시그니처.
계란 두부튀김 너무 괄괄괄괄괄.
어.
아니, 생각할게. 와. 음. 야, 미쳤다.
먹었어?
응.
음, 어.
부드러움이 말이 안 돼.
음, 계란 같아.
응, 푸딩 같아.
음.
우리 그래도 중국의 맛이야.
음, 어, 근데 맛있다.
음.
음. 음. 브로콜리 진짜 맛있어. 아, 거짓말 같아.
아, 왜?
아까까지 맛있었는데.
<laughs> 진짜 맛있는데. 진짜 어이없네.
我不想，我不想住。
야.
那我们讨论一下。
젊음의 거리. 기다려줘야 돼.
근데 이백육십이면은 이것도 그냥 우리
음. 우와, 이 우유염 진짜 맛있다. 했습니다.
맞지?
와, 완전 번쩍번쩍.
아. 오케이.
Okay, thank you.
어, thank you. 어. 저게 우리 침대인데 화장실이 이렇게. 안녕하세요.
바로 내려야겠다.
와. 지진 난 거 아닙니다. 대만이라 좀 그럴 수 있지만.
망칩니다.
<laughs> 사람들 계속 걸리네. 어디에? 앉아서 먹는 사람 짱 많아요. 저 소스, 아, 소스가 저기도 있나? 저기 있다. 저걸 뿌려서 먹어라. 이거 길거리, 길거리 먹방 중. 안 먹는다고 한 사람. <laughs> 네. 구라핑을 하는 거야, 구라핑.
높은 거 아니야? 나는 개소리고. 어머.
헉, 날이 이래가지고. 야, 근데 맛있는 상태겠다. 그치? 냅다 돈 들고 더 사러 가는 중. Hi.
존맛해.
<laughs> 하우츠 싫어한다.
아니, 谢谢，现在可以对待哦。
안녕. 谢谢.
谢谢。
하우츠, 하우츠. 어, 괜찮은데.
어, thank you.
Bye. 될까? 열한 시에 열어.
음.
음.
사람들 말 달라. 몇 개 먹어.
오, 만두가 고기로 꽉 차 있어요. 음?
어, 진짜 맛있어.
음.
음.
음. 음. 음. 음, 맛있지 뭐. 싫어하는 맛은 아닌데 약간 음. 맛있니?
음. 밀가루 맛은 안 없어질 것 같은데.
음.
안녕하세요. 기자 이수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혹시 누가 크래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, 이거는요.
네.
남녀노소 좋아할 맛이에요.
어, 누가 크래커를 싫어하신다고 들었는데 혹시 어떻게 된 걸까요?
그 구 년 전에 저는 어리고 어리석었어요. <laughs> 꼭 사세요. 하나에 이백이십. 비싸요.
이백이십이면 얼마죠?
아, 대략 만 원.
<laughs> 그거 아세요? 대만은 생각보다 비싸요. <laughs>
그리고 우리보다 잘 살아요. 그거를 이렇게 까먹고 오지 마세요. 저희처럼 놀라지 마시고. 여기 제일 많이 한 말. 와, 비싸.
야, 비싸다. <laughs> 대만 왜 우리보다 잘 살아? 어, 여기 있어. 이러면서.
어, 아, 여기 이거 아니, 나 주는 거 아니었냐고. 네.
와,
망고가 질다가.
나이 먹어가지고. 음. 미미야?
우와.
와, 진짜 맛있다. 어제랑 달라.
어제 먹은 거는 가짜네.
응. 이거 망고가 진짜 동남아에서 먹는 망고 맛이다.
너무 맛있어서 찍는 걸 까먹었어요.
혹시 남의 거 한 번만. 너무 맛있다. 완벽한 하루.
와. 여기 까르푸 들어가 보겠습니다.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.
어, 개맛있게 생겼다. 맨돌맨돌하다. 좀 재밌다. 대만.
보라색 예.
사람이 진짜 없는데요?
봐봐, 기대도 된다니까. 칠 번. 어, 똑같다, 그치?
칠 일이었어.
어. 우리말이야, 즐거운. 원래 한 비가 괜찮아.
이시
자리 이렇게 줌. 참나.
지금 갑니다.
교훈. 공항 심야버스는 예매해야 한다. 잊지 말자. 알겠습니다.